자, 오늘은 우리가 고3 7월 모의고사에 출제가 되었던 독서론 지문을 같이 볼 건데요. 자, 여러분, 일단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은 이게 이제 내신 범위에 속해 있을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꼼꼼한 정리가 필요하고요. 여러분, 이 지문 같은 경우는 정말 말 그대로 독서의 방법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내용이 어려운 건 절대 아니에요. 다만 시험지에서 좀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도록 내용 정리를 한번 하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자, 읽어볼게요. 책을 빨리 읽어버리거나 대략적인 내용 파악 위주로 읽는 것은 시간 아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하지만 그러지 말라는 거겠죠? 그렇게 책을 읽는다면 그 책에서 다루는 중요한 내용을 놓치거나 잘못 이해한 채로 넘어갈 수 있다. 따라서 결론, 시간이 걸리더라도 한 권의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히 읽고 음미하며 사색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게 이 글의 요지네요. 조선시대 학자 이황은 여러분 이러한 주장을 펼친 인물을 한 명 데려왔어요. 독서의 목적을 인격 수양이나 자기 완성에 두고 책을 깊게 읽어야 함을 강조하며 졸독과 영람을 경계했대요. 자, 졸독이라는 것은 책을 급하게 읽어버리는 것으로 이를 이황은 책 읽기를 쫓기듯 끝내버리는 것과 같다고 보았다. 자신의 손자에게 18가지 역사서를 간략하게 정리한 책과 같은 요약본은 읽지 말라고 조언한 것도 이러한 독서 태도 뭡니까? 졸독을 하지 말라는 독서 태도와 상통한다. 그리고 영람이라는 것은 책을 거쳐가듯 대충 훑어보는 것으로 그는 이황은 이러한 읽기로는 책의 세부적인 내용을 파악할 수 없다고 보았다. 졸독과 영람을 경계한 만큼 이황은 책을 읽을 때 서두르지 않고 글자 하나하나의 뜻을 새겨가며 자세히 읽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역접이죠? 중요해 보이는 글자나 특정 부분에만 집중해 그것이 곧 글의 핵심이라는 선입견에 빠져 글의 본질을 무시하는 것은 부분에 가려 전체를 읽는 것이라고 보았다. 즉, 재진술이죠. 글자와 구절의 정확한 의미를 이해하되 이를 토대로 글 전체의 의미를 파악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부분과 전체를 아우를 수 있으며 이것이 책을 깊게 읽는 것이라고 보았대요. 즉 여러분, 너무 또 그렇다고 해서 중요해 보이는 글자나 특정 부분에만 집중하는 것도 좋지 않다고 봤어요. 책 한 권을 제대로 읽고 이해하는 것을 중시한 이황은 눈으로 읽는 것뿐만 아니라 손과 입을 통한 읽기도 중시했다. 여러분, 눈, 손, 입 모두 활용하라는 거죠. 그는 글을 읽으면서 중요한 문구를 필사했으며 여러분 필사는 손으로 하는 거죠. 어려운 책은 자녀들이 깊이 이해하도록 책의 어려운 문장을 베낄 것을 강조했대요. 이거는 손을 통한 읽기겠죠. 또한 글자의 구절의 뜻을 살피며 소리내어 책을 읽는 것이 글쓴이와 소통하는 통로가 된대요. 얘는 입을 통한 읽기겠죠. 자, 이황은 혼자서 책을 읽는 것을 넘어 토론을 겸하는 함께 읽기도 책 내용을 정밀하고 심도 있게 파악할 수 있는 독서법으로 보았대요. 이황은 함께 읽기를 통해 보다 수월하게 책을 끝까지 읽게 되고 잘못 보았거나 미처 깨닫지 못했던 점을 깨우쳐 개인적 독서의 미비점을 보완할 수 있다고 여겼다. 이황은 인접해 있는 두 못물이 서로 불어나게 하여 유익하게 되는 것처럼 여러분 비유적? 이런 걸 유추라고 합니다.
함께 읽음으로써 학문과 덕을 닦을 수 있다고 보았다. 한마디로 두 못물이 서로 불어나게 하는 것과 함께 읽기가 효과가 같다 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상적인 어떤 현상, 경험이죠. 이렇게 두 못의 물이 합쳐져서 불어나는 것처럼 이걸 통해 우리가 책 읽기에 적용할 수 있다 라고 지금 쓰고 있네요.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조금 조심하면 좋을 건 이 정도인 것 같아요. 내신에서 페이크를 걸 수 있는 부분이 이런 거죠. 즉, 손을 통해서 읽으면 뭘 할 수 있다? 약간 조금 어려운 내용을 이해할 수 있다. 두 번째, 소리를 내서 읽으면은 글쓴이와 소통할 수 있다. 책의 내용을 이해하고 깨닫게 하고 기억에도 도움이 된다. 그리고 마지막, 토론을 하면은 우리가 수월하게 책을 끝까지 읽게 되고 잘못 보았거나 미처 깨닫지 못한 부분을 깨우쳐서 개인적 미비점을 보완할 수 있다. 이렇게 각각의 대응되는 장점을 잘 봐야 돼요. 여러분, 대충 지문에 있다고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손을 통한 읽기는 뭐 글쓴이와 소통하는 통로가 된다. 이러면 틀린 말이죠. 왜요? 손을 통한 읽기가 아니라 입을 통한 읽기였으니까요. 이 정도가 답니다. 그래서 독서론에서는 그냥 우리 친구들이 내용 파악을 꼼꼼히 하고 지문에 있다고 간과해서 좀 대충 푸는 거, 이것만 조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대부분 친구들은 다 그렇게 틀려요. 그쵸? 독서는 틀릴 게 하나도 없는데 친구들이 틀린다면은 그냥 머리로 알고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어 맞겠지, 이거 본 적 있어 하고 대충 넘어갈 때 실수가 생깁니다. 언제나 그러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쌤은 10년 넘게 강의했고 국어를 늘 잘했지만 언제나 답의 근거는 지문에서 찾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그러한 점을 좀 주의